올해 열 번째로 발생한 태풍 담레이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따라 서북서진하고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의 중심은 서귀포 서쪽 먼바다를 지나고 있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중국 중부 해안으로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가파도에는 삼십 점 팔, 윗세오름에는 이십구 점 칠 미터 퍼 세크의 최대 순간 풍속을 보였는데요. 강한 바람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를 기해 제주도 전 해상의 태풍 경보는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낮 동안에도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계속해서 주의를 하셔야겠고요. 흑산도와 홍도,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태풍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제주도에는 십에서 사십, 제주 산간지방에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곳도 있겠고요. 그 밖에 전남 해안과 전라남북도 동부 내륙, 경북 내륙 지방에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태풍의 영향권에 들지 않는 서울과 그 밖의 지방은 오늘도 무덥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삼십오 도, 강릉은 이십칠 도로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방의 폭염은 계속되겠지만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비교적 낮겠습니다. 오늘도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겠습니다. 이 영향으로 한낮에는 어제만큼 무덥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삼십오 도를 비롯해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의 폭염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와 전남 해안 지방에는 비가 내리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호남 내륙과 경남 서부, 경북 내륙 지방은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강원 영동 지방에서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서해 먼바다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또 내일까지 태풍의 영향으로 너울이 높게 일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전국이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제주도에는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번 주말을 지나 다음 주에도 폭염은 계속되겠고 무더위를 식혀줄 뚜렷한 비 소식은 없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